안녕하세요, Dr. Chaebro TV입니다. 네, 곧 있으면 크리스마스라고 들었는데요. 네, 그래서 크리스마스 컨셉으로 앵그리버드 팬 캐릭터들에게 스킨을 입혀보았습니다. 자, 먼저 권재관님 캐릭터부터 봅시다. 모티브는 서부 왕관 비둘기죠. 캐릭터 모티브가 비둘기 마술단 오마주이자 왕관 비둘기다운 무스 바른 듯한 거를 막대 사탕 같은 거로 바꿨습니다. 박하사탕으로 유명한. 그렇다 치고요. 자, 순록을 컨셉으로 해서 만든 캐릭터인데요. 네, 저닝으로 활동하시고 계신 이정희님 캐릭터 모티브는 울음 참매인데요. 아프리카 참매라던가요? 그런 참매의 부리가 빨간 것을 좀 반영했는데요. 네, 우리나라 참매는 부리에 그 노란색이 있습니다. 부리가 빨간 것을 반영해서 빨간색 해골을 붙였는데요. 크리스마스의 악몽을 연상시키고 있습니다. 자, 이세진은 캐릭터입니다. 모티브는 노랑부리죠. 새. 일단 눈사람다운 모습도 하고 있고요. 신사다운 모습도 하고 있습니다. 뭔가 이런 모자를 쓰고 있는 거예요. 겨울에는 목에 목에 노란 띠가 생기지 않는다던데 듣자고 하니. 자, 그리고 이쪽에는 정동원님 캐릭터인데요. 겨울 스포츠를 즐기는 모습입니다. 그런 컨셉으로 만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거는 오나미님 팬 캐릭터죠. 네, 오나미님 팬 캐릭터는 일단 눈사람다운 모습을 했는데요. 지난 편의 크리스마스 유전 그림에서 좁게 언급한 것 같습니다. 좁게 보여드렸나? 실크햇이랑 단추 같은 거랑 노란 부리랑 검은 목도리가 서로 잘 어울리네요. 실제로 대백로는 겨울에 부리가 노란색이 되거든요. 자, 그리고 이쪽에는 아이쌤님의 자캐인 사파이어가 있습니다. 역시 크리스마스 컨셉으로 머리에 투구 같은 거에 크리스마스 모자, 그것도 교통콘으로 씌웠습니다. 사실 김근육 시리즈 하는 거에 영향을 받아서인지 교통정리용 콘을 머리에 씌운 것을 저도 완전 좀 묘사해 본 것 같습니다. 붉은 코뿔새가 모티브인 이가은 캐릭터입니다. 아까 설명한 사파이어가 모티브가 크나식조였다. 그렇다면 일단 붉은 코뿔새가 모티브인 이가은님 캐릭터의 모티브는 아니지, 그렇지. 일단 컨셉은 환술사로 했습니다. 네, 환술사는 마인크래프트 던전스에서 나오는 적인데요. 왠지 겨울에 잘 어울리는 캐릭터 같아 보여서인지 이렇게 환술사를 이렇게 모델, 그치, 환술사답게 꾸몄습니다. 정말 환술사답네요.
그것도 머리카락 색깔이 보라색 가까운 색깔로 바뀔 정도, 자주색? 그렇다 치고요. 자, 전수희님 캐릭터입니다. 보니까 크리스마스 그 조명이 얼굴에 막 이렇게 막 엉켜져 있어서 좀 안습답네요. 안습. 모티브 은색 딱따구리 캐릭터 모티브는 김민경님 캐릭터입니다. 모티브는 사다새. 역시 동계 스포츠 컨셉인데 고글도 쓰고 있습니다. 그렉님의 작품에서 역시 영감을 얻은 거죠. 이거는 도티님 캐릭터입니다. 그 크리스마스 캐롤 컨셉을 그런데요. 최근 도티님 유튜브 채널에서 공식으로 크리스마스 기념으로 막 음악을 내는 것, 뭐였지? 앨범을 내는 것 수준으로 공식 OST가 업로드된다. 정확히 알긴 어렵겠고요. 마지막으로 박은영님 캐릭터입니다. 잊을 수 없죠? 그 파라다이스 스타일로 그 극락조의 색깔을 연상시키는 목도리를 입혀줬고요. 좀 겨울엔 좀 수수한 스타일로 묘사를 했습니다. 머리의 볕도 갈색으로 가까워져 가고 있습니다. 갈색입니다. 이때는 캐릭터 컨셉이 이쯤이면 다 됐군요. 여러분의 마음에 맡겨보겠습니다. 이들의 모습은 어떤 것이 많이 될지 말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